갤럭시탭 S9 FE 5G는 혁신적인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결합된 완벽한 태블릿입니다. 10.9인치의 넓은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화질로 모든 콘텐츠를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Artlist.io.
5G 연결 기능을 통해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속도를 경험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원활한 스트리밍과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6GB의 램과 128GB의 저장 용량은 멀티태스킹을 지원하며 다양한 앱을 동시에 실행하는 데에도 문제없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완전 잠금 해제된 상태로 제공되어 개인의 사용 환경에 맞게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갤럭시탭 S9 FE 5G와 함께라면 일상에서의 생산성과 즐거움을 한층 더 높일 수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